읽고, 읽고 있는 책이요? 어, 어, 주로 두 권. 그 엊그제 보여드렸던 이게 스토아주의자, 그리고 나는 스토아주의자가 되었다라는 책하고, 어, 최근에 보고 있는 건 고르기아스. 거의 소크라테스와 그, 그 후예들한테 좀 많이 빠져 있어가지고 요새. 네. 읽고 뭐, 뭐 한 번 읽고 말 책들은 아니잖아요. 그래서 좀 철학서는 저는 이제 어떤 뭐 분들은 좀 빨리 그냥 이렇게 막 띄엄띄엄 읽기도 하는데 빠르게 읽기도 하는데 그렇게 하루에 몇 페이지 많이 안 봐요. 이렇게 또 음미해보고 그 사람의 평생 연구한 어떤 사상이잖아요. 이렇게 그런 대화들이고 이렇게 그러니까 하나하나 음미하면서 소화하는 데 시간을 많이 보내기 때문에 훨씬 일반 도서보다는 훨씬 힘들어요. 음. 각자 뭐 독서하는 스타일이 있는 거니까 그건, 그건 여러분들이 편하게 하시되 <laughs> 저 같은 경우는 어쩔 때는 뭐 한 페이지 가지고도 하루 종일 사색할 때도 있고요. 이게 옛날 말들이고 옛날 이제 사는 건 비슷해요. 시간이 아무리 흘렀어도 사는 모습은 비슷합니다. 제가 볼 때는. 비유도 이제 요새 물건하고 좀 달라서 그 당시에 이렇게, 예, 예, 여러, 여러, 예, 문물이 요새하고 달라서 그렇지 그래도 엇비슷한 면들이 많이 있습니다. 비유 들어도 이해되는 거 보면은 모르겠어요. 이 다음 세대는 또 모르겠어요. 이 다음 세대는 우리하고 좀 너무 달라서 우리는 그래도 시골 생활을 저는 어릴 때 해봤거든요. 할아버지 댁 또 외할아버지 또 이렇게 예, 막 가서 이렇게 불 피고 같이 좀 이렇게 일도 거들고 이렇게 해봤어. 근데 오히려 그런 얘기들 들으면 이제 농경생활 얘기 들으면 익숙한데 그 다음 세대는 모르겠어요. 예, 어떻게 이해하는지를.